가장 기본은 올바른 음식, 그리고 더불어서 적절한 운동을 해주시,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요, 굉장한 고도 비만에서 아주 올바른 다이어트로 차츰 건강을 찾아가고 있다는 분이 있어서 저희가 만나고 왔습니다. 올바른 다이어트의 비결은 무엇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잘못된 다이어트는 당신의 여름뿐 아니라 건강까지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무리한 다이어트의 악몽에서 벗어나 새 삶을 찾게 된 이가 있다는데요.
케이티비에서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밝고 건강해 보이는 스물세 살의 우원 씨. 그러나 지금의 모습이 되기까지 아픔이 있었다고 합니다.
옛날 입보던 옷이에요.
어, 입도 이렇게 큰, 큰가요?
네.
아, 그 다이어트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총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뺐어요.
과연 그녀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살을 빼기 위해 그녀가 찾은 곳은 가까운 체육센터. 사 개월 전 바로 이곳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제대로 체크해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체지방률 많이 떨어졌고요. 처음에는 이제 걸음걸이도 굉장히 이상하셨고요. 또한 인바디 봤을 때에도 체지방이 과다한 건 물론 내장지방이 백 이상이 되면 안 되는데 이백 이상 넘어간 수치였고, 적절한 식이 조절하고 운동이 시급한 상황이었죠.
가족을 떠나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시작한 우원 씨. 그녀의 외로움을 달래준 건 음식이었다고 합니다.
여기 프라이드 치킨 한 마리 빨리 부탁이요.
그 결과 순식간에 불어난 몸. 그녀는 기초 체력부터 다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차츰 운동량을 늘려나갔고 지금은 고강도의 운동까지 해낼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내리면서 하나, 둘. 고도비만이셨어요. 원푸드 다이어트로 인해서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고요.
하지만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는 그녀. 과도한 원푸드 다이어트는 그녀의 몸을 더욱 힘들게 했다고 합니다.
고도 비만이신 분들은 관절이나 허리, 무릎, 발목 이런 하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부상을 가져올 수 있어요. 무리한 운동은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뭐 체형 교정 운동이라든지 다이어트 운동을 조금씩 조금씩 강화시켜 드리면서 진행을 하였거든요.
규칙적인 활동은 물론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로 몸을 단련시켜 나간 우원 씨.
골반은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굳게 마음을 먹고 나니 주변에 있는 사소한 물건조차 운동기구가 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런 그녀의 결심은 차츰 몸의 변화로 다가왔습니다.
네.
체중 감량과 더불어 그녀를 힘들게 했던 부작용들까지 싹 사라진 것인데요.
운동 수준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식이조절이에요. 그래서 식이조절을
칼슘, 비타민을 고려한 저지방 고단백 식사로 먹는 습관도 바꿔나갔다고 합니다.
그 결과 사 개월 만에 이십일 킬로그램을 감량한 그녀.
살 빼고 나서 어, 허리나 무릎이나 통증이 많이 없어지고 그 몸도 건강해지고 가벼워지면서 옷 사이즈도 바꿨어요. 그리고 이뻐지니까 참 좋아요.
잘못된 다이어트로 잃어버린 건강을 운동과 식이 조절로 되찾은 그녀. 앞으로도 건강한 그녀의 삶을 응원해봅니다.
야, 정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이어트에 딱 이렇게 성공한 모습을 보니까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막 인간 승리다 이런 생각도 들고.
예.
아, 원장님, 그.